자, 일 세트의 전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위치도 바꿨습니다. 공평합니다. 일 년간의 결승에 이제 마지막을 맞이하고 있는 두 명의 선수. 한 선수는, 한 선수는 물러서야 됩니다.
네. 이영호 선수의 머릿속 계산대로라면 삼 세트에서 끝났어야 됩니다.
그렇죠.
첫 번째 변칙, 두 번째 단순한 공격, 그 다음에 세 번째 압박, 이런 걸로 아, 이 원, 투, 쓰리 제대로 이제 상대방에게 카운트를 이끌어냈었어야 되는 건데 그러질 못했기 때문에 네 번째 세트까지 넘어갔고 트라이애슬론에서는 이제동 선수가 기다렸다는 듯이 앞마당 안 먹고 구드론으로 그냥 끝내버린 이런 상황이 나왔거든요. 분위기 자체는 이제동 선수의 흐름입니다. 다섯 번째 세트 끝까지 가서 이제동 선수는 다전제 승부에서 한 번도 패배한 바가 없거든요.
그렇죠. 사승 무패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첫 경기에서 썼던 전략은 이영호 선수도 못 써요. 이제동 선수 한번 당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분명히 정찰을 할 것이고 터렛의 숫자 그리고 골리앗의 움직임만 봐도 이제동 선수가 어느 정도는 이제 예상을 하기 때문에 이번 마지막 경기 폴라리스 랩소디에서의 양 선수가 보여줄 경기 운영은 아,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그 추세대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그 추세대로 간다면은 뭐 그 추세대로 간다고 해서 이영호 선수가 불리한 점은 전혀 없습니다만은 준비해온 상황 그리고 심리적인 상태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보면 이제동 선수가 약간 더 유리한 상황에서 경기 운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지금 해보고요.
자, 정말 오늘 찾아와 주신 많은 팬 여러분들의 성원에 어, 부응하는 그런 경기가 나오고 있네요. 계속 끝까지 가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리쌍럭입니다. 그래서 기대하시는 거고요.
예,
그래서 지금 실시간 검색어 막 쭉쭉쭉 올라오고 있는 거고요.
세계에서 스타 제일 잘하는 예, 랭킹 일, 이, 일 위, 이 위 뭐 양 선수가 맞붙으니까 어, 정말 이런 심리전 이 양 선수만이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경기가 굉장히 뭐 아, 길진 않지만 굵다는 느낌이 들고요.
Command center를 가져갑니다.
흐름상으로 봤을 때 저는 세 번째 세트에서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냥. 그냥 압박을 버티지 못하고 이제동 선수가 스스로 무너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역시 이제동 선수도 다전제, 테란과의 다전제 경험을 통해서 쌓여진 어떤 그, 아, 자신만의 마인드 컨트롤 이런 것을 바탕으로 든든하게 버텨내고 트라이애슬론 사실 저그가 앞마당 먹고 two hatchery 상태로 그러니까 빠른 테크로 상대방을 압박을 해놓고 여러 가지 중립 멀티를 먹는 경기 운영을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데 그 틀까지 깨가면서 이영호 선수를 어, 네 번째 세트 트라이애슬론에서 돌려세운 상황까지 연출을 해냈거든요.
예, 뭐 이승원 해설뿐만이 아니라 앞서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대 영 됐을 때 아, 삼 대 영 또 나오겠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더 많았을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렇죠. 하지만 이제동 선수는 흔들리지 않았고 자신의 플레이를 펼치는데 집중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까지 만들 수 있었던 거고요.
네.
예, 일단 이영호 선수는 어, 첫 경기와 초반 움직임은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정찰을 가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정찰 가지 않고 있다는 건 상대방에 대한 확신이 어느 정도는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저그는 예, 저그는 기본적으로 어, 테란의 late mechanic 체제에 대해서 그 대비를 할 수밖에는 없거든요.
자존심 싸움이 진짜.
Fast 공업
자, 이게
엔지니어링 베이입니다.
메카닉이 아니고요.
팩, 팩토리가
그렇죠. 자, 엔지니어링 베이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팩토리가 올라가야 되거든요.
아카데미도 아니고, 예.
원래 이제 아 뭐 아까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첫 번째 경기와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팩토리가 먼저 올라갔어야 되는 건데, 예, 공업을 먼저 지금 시도를 하네요. 그냥 정석적인 late mechanic 이런 수순으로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bionic 병력을 바탕으로 상대방의 멀티 쪽으로 압박을 해주고 그
자, 예.
네.
다음에 추가적으로 멀티를 먹으면서 메카닉 체제로 변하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지금 테란이 보여주는 빌드는 적의 mutalisk를 완벽 겨냥한 빌드거든요.
그렇죠. 공격.
예, 이제동 선수가 지금 오늘 경기에서 어, 그 두 번째 전장이었던 오드아이 쓰리를 제외한다면 mutalisk를 다 이제 생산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가 그걸 겨냥한 듯한 움직임이고 지금까지는 먹혀들고 있어요. Spire 봤습니다.
Spire 봤습니다.
자, barracks가 추가되나요?
자, 어떤 부분이 올라가는지 볼까요?
Barracks입니다. Barracks.
자, barracks입니다.
Barracks.
네. 공일업을 지금 돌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barracks 어, 한 세 개에서 네 개까지 건설을 해가면서 완벽하게 mutalisk 막아내고 추가 멀티 끊겠다라는 이런 계산입니다. 이영호 선수는.
자, 저글링들, 예.
그러면서 자신이 추가 확장 기지를 가져갔을 경우에는 팩토리 늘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vulture로 마인 심어놓은 이후에 레이카니, 어, late mechanic 체제로 변환. 이게 지금은 그 이영호 선수의 생각 같거든요.
Barracks 하나 더 추가합니다.
네.
네, 중요한 건 공일업 되는 타이밍에 여차하면 경기를 끝내겠다는 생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No barrack 더블 command로 시작을 한 데다가 자원이 지금 쭉쭉 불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four barracks 이상까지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해, 어휴, four barracks.
Four barracks. 네, 이거는 뭐 이재호 선수가 약간 보여준, 어, 보여준 적도 있었지만 mutalisk가 뜨는 타이밍에 상대방의 앞마당 쪽으로 가서 경기를 끝내는 상황도 보여줄 수 있고요. 그게 아니면 센터 쪽으로 계속해서 자꾸 휘둘 수 있는 상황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spire tech 그대로 가고 있고, 뭐, 뭐, 히드라인데 이런 거 없습니다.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빌드상으로 이영호 선수가 지금 완벽하게 이겼다는 거예요. 뮤탈입니다, 이제동은. 근데 뮤탈을 겨냥한 공일업 bionic이에요, 지금 이영호 선수는.
그렇죠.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자, 과연 이제동 선수가 이 사실을 눈치를 채고 있을지 지금까지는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눈치를 챘다면 지금, 예, 히드라리스크는 지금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 올라가야 돼요. 근데 눈치를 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여전히 spire만 덩그러니 있습니다. 히드라덴 안 보여요.
네, mutalisk로 찔러보고 mutalisk로 찔러보고 지금 추가적으로 멀티를 많이 폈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가 사실 노려지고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만약에 mutalisk가 안 통해서 bionic 병력을 물론 컨트롤로 줄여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합니다만은 체제상으로 봤을 때
자, 저글링 앞마당 쪽이야. 저글링 들어갔는데요. 앞마당 쪽에 저글링, 앞마당 아래쪽. 자, 정찰, 정찰, 정찰.
저번에 봤어요. 아, 아, 예.
자, bionic 병력 위주로 지금은 플레이를 할 것 같다라는 생각, 아, 분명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글링 일단은 들어갔고요. 그리고 mutalisk로 찔러보면은 상대방의 베, barracks 양, 이거 지금 눈으로 확실히 확인하는 거거든요.
자, 물증, 아, 심증이 물증으로 굳어집니다.
이거를 이거를 지금은 그 mutalisk와 저글링으로 이거 지금 바깥쪽으로 공일업을 기다리면서 빠른 공일업을 기다리면서 한시 멀티를 치려고 내려가는 올라가는 이 병력들을 좀 줄여줄 수만 있다면은 체제 변환을 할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지금은 진짜 빠르거든요, 공일업.
공일업 됐습니다.
예, 이거 진짜 위험한 타이밍이거든요.
자, 뒤쪽으로. 자, 올라가지 않고 있는 이영호 선수.
네.
예.
뒷자락, 뒷자락.
뒤에 그리고 이제 저글링도 생산해야 됩니다. 저글링도 생산해서 이걸 막아야지. 이거 그냥 그 순수하게 mutalisk로만 어, 그 상대하려다가는 후속타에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요.
자, 저기 speed up도 안 된 상태입니다.
네, 중간에 추가되는, 추가되는 테란의 병력의 루트를 잘라주고 저글링과 mutalisk로 막아야 됩니다.
자, 합류되는데요, 합류되는데요.
이거를 저거를 끌어줘야 돼요, 저거를.
예.
덩어리, 덩어리가 커요.
그 덩어리 커지게 만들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 못 이겨요. 예.
이영호 선수도 올라갈 수 있는데 안 올라가고 기다리는 것은 후속타가 합쳐지면 내가 무조건 이긴다라는 계산이 있기 때문입니다.
합쳐, 합쳐짐이
자, 이제동의 컨트롤이 이 승부를 가릴 것 같은데요. 컨트롤이 모든 걸 가져갑니다. 이제동.
뒤쪽.
예, 병력 합류했고 이거 한시 쪽 올라오면 못 맞거든.
야, 이거 지금 병력이 너무 많고 메딕도 충분하기 때문에 더
병력이 많아요. 공일업입니다.
예.
이상 왔다 갔다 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 지금 시간 마치 그 테란의 병력이 남아있는 듯 보여주면서 실제로는 한시를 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자, 먼저 앞장 나오는
한시를 가고 있습니다.
시간 싸움이에요.
이병력, 이병력.
한시를 가고 있고 병력을 못 막았습니다. 못 막았어요, 이제동 선수가.
못 막았습니다. 자, 한시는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 two hatchery예요. 이 타이밍에 열두 시 멀티 파괴되면 two hatchery, 열두 시 쪽에 미네랄 멀티 있긴 하지만 사실상 가스 멀티 아니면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있는 mutalisk로 이 병력을 잡아내고 자신이 입은 만큼의 피해를 테란에게 줄 수 있느냐는 겁니다.
조야. 그렇죠. 조야 끝내되겠네. 자, 여기서.
자, 병력 잘라먹고 hatchery 다시 건설해가면서 나갔던, 그러니까 지금 mutalisk가 다시 추가 병력이 지금 떠나지 않을 수 있도록 중간에 끌어줘야 돼요.
자, 체제가 아직까지 mutalisk로 굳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 번 더 나와요.
예.
한 번 더 나옵니다.
방어력 업그레이드.
방위로, 방위로.
방일업.
예. 방어력 업그레이드 됐고 아직까지 공일업밖에 되지 않은 테란의 병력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컨트롤로 상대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놨습니다.
그렇죠.
이제동 컨트롤에 혼신의 힘을 기울여야 돼요.
자, 저글링 와 다시 한번.
컨트롤로.
어, 예, 예, 예.
예, 컨트롤로 승부 봐야 됩니다. 지금은 계속 잘라 먹어야 돼요. 나오게 만들면 안 됩니다.
이거는 메딕을 잡든 뭐 이거 다 뭉쳐가지고 지금은 아픈 mutal 안 아픈 mutal 구분할 게 아니라 이거를 끌어줘야 돼요. 끌어줘야지만 나중에 테란이 나왔을 때 한방 병력의 힘이 약해지는 거니까요.
자, 계속 컨트롤 뒷자락을 잡아보고 있는 모습에 이제동 선수입니다.
자, 어떻게든 only mutalisk 당분간 유지하면서, 아, 랠리 포인트가 이 지역에 찍히는 바람에 mutalisk도 약간 손해를 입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런 상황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아우.
네.
두시 멀티, 가스 멀티 돌리기 직전까지는.
그렇죠.
예.
가스 멀티가 깨지는 것까지, 아, 한번 깨졌었기 때문에 한시 지역에 그것이 이제 복구가 될 때까지 mutalisk로 상대방의 bionic 병력 잘라먹어주는 데만 성공을 하면 되는데 한순간이라도 녹아버리면은 지금 단순 mutalisk 조합이기 때문에 한순간이라도 만약에 병력이 소진됐을 경우 테란의 vessel이 뜰 수 있거든요.
공방 이업 됐습니다.
네, 계속 막아야 됩니다. 한 번 더 막아야 되고요.
자, 계속 주, 어이구.
공방이로.
예.
공방이로.
예. 자, 이제동, 이제동의, 이제동을 진짜 이 장기집권하게 만들었던 가장 큰 수훈을 올린 유닛은 뮤탈리스크인데, 그 뮤탈리스크가 지금 위기의 순간에 다 도달했습니다. 이거 막아야 돼요.
네.
무슨 일이 있어도.
이제동 선수를 상대로 계속해서 어, bionic 병- 병력이 바깥쪽으로 나와서 싸움을 거는 것은 그동안에 bionic 병력은 잃을지라도 그동안에 본진 안쪽에서 테크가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mutalisk를 주로 생산하게 만들어 놓고 vessel까지만 딱 띄우는 상황이 만들어지면은 mutalisk 한 종류를 가지고는 상대가 안 됩니다.
양방향으로 나갑니다.
자,
자, 한쪽은 한시 쪽으로, 한쪽 열두 시 쪽으로.
예, 육 배럭이에요. 풀로 돌아가고 있고, 지금 나와 있는 병력 각계급파 형식으로 잡아먹지 못하면은 lurker 개발이 아직까지 완료가 안 돼 있는 상태라서, 예, 두 시 쪽에 럴커가 아직 없거든요.
자, 완료. 네, 그쪽에서 변태 세 기가 지금 하고 있는데 저거 변태 완료가 되고 나서 mutalisk가 한꺼번에 자,
앞마당!
앞마당.
한꺼번에 잡아먹어야 되는데 아, 앞마당!
아, 앞마당!
아직은 에그. 자, 앞마당 쪽으로 쭉.
아, 이영호 진짜! 이영호 진짜 무섭네요!
자, sunken 완성되기 전에 안쪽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이영호
아, 이,
아, 그리고 열두 시, 그리고 열두 시.
선수입니다.
예, 열두 시 hatchery가, hatchery가 많은 지역이거든요.
Lurker.
hatchery가 많은 지역.
자, 해체 둘, 자, lurker, lurker.
개?
전진도 lurker. 이쪽에서 다 lurker.
저, 예, 예.
어,
예, 이제동이
막나요.
자, 이거
잘 막았는데요?
막았어요.
너, 예, 너무너무 잘, 예, 분명히 들어가는 공격 자체 그 루트는 한, 어, 저기 본진 앞마당과 열두 시 쪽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건 되게 까다로운 공격이었는데 좀 의외로 쉽게 막힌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막았어요. 한 시, 열두 시 다 지켰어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되게 의외로 쉽게 막혔습니다. 바깥쪽에 나갔었던 병력이 mutalisk를 다 줄여버리지도 못했고 lurker 숫자를 많이 잡아내지도 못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이거는 이제동 선수가 엄청난 선방을 지금 보여준 겁니다.
bionic 병력이 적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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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예, 네.
여, 자, 도전하는 못 빼고
자, lurker를 빼야 되는데, lurker를 빼야 되는데.
lurker 빼야 되는데요.
자, lurker 좋습니다.
자,
아, 이 lurker는 진짜 아쉽네요.
네, 병력은 수비를 잘했는데 또 한 가지 생각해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요, 수비를 굉장히 잘했죠. bionic 병력 두 군데로 들어오는 거 굉장히 지금 잘 막았는데 하이브를 갔냐라는 겁니다. 하이브를 가서 defiler가 지금 또 나오냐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defiler가 없어요. 하이브를 이제 갑니다.
네, 잘 듣습니다.
그렇다면은 테란의 한 방이 여전히 무섭다라는 얘기입니다. 테란의 한 방이 여전히 무섭다라는 얘기입니다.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고 외치고 있는 매정도가 이제동 선수인데요.
예, 병력이 갖춰졌어요.
bionic 병력 기가 막히게 잡아먹었죠. 기가 막히게 잡아먹고 선방을 보여준 건 맞습니다만은 지금 당장 하이브를 갔냐라는 문제가 분명히 이제동에게 남아있습니다.
vessel을 지키고 있는 모습의 이영호 선수.
병력 찍어야 됩니다.
병력.
병력 찍어야 되고 vessel 잡아야 되고 지금 시간 끌어야 됩니다. 이제동은.
할 게 많은데요.
아, 예, 이레디.
아, 시간을 못 끌어요.
게다가 업그레이드가, 업그레이드가 너무 뒤쳐져 있어요.
시간을 끌어야 되고
다시
아, 이거는 이영호가 이기는
defiler가 나와야 됩니다.
자,
싸움인데요.
defiler가 나와야 되는데요.
이영호가 이기는 싸움이에요.
자, 이영호 선수가 이영호 선수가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동 선수 병력 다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이제동!
Defiler가 나왔어야 되는데 수비하는데 너무나도 시간이 오래 걸렸기, 걸렸고 그 전에 hatchery 한번 터진 것 때문에 tech를 빨리 못 확보를 해서 지금 열두 시 깨지는 건 굉장히 크죠.
아,
탱크가 또 뒤에서 올라오고 있고요. 병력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 모습의 이영호 선수입니다.
러커가 없습니다. 하이브도 못 갔어요.
또 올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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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라, 또, 또.
러커도 없고 하이브도 없습니다. hatch hydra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못 막아요. 못 막습니다. 그러면은
너무나 잘합니다.
한시에, 한시에 들어왔어요.
네, 동시 타격!
아, 동시 타격 이거는
결정적인 타격이에요!
선방을 보여주는 듯 했으나 결론적으로 테란이 이길 수밖에 없었던 상황을 최재!
최재!